받는 질문마다 대답이 정말 충격적인 이진숙이네요. 이런 대답하는 사람 처음 봐요.
전원 구조 대형 오보를 냈고 유가족이 보험금을 받는다라는 보도가 됐고 세월호 피해자 학생 핸드폰 영상 사용 금지 지침을 내린 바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런 보도가 나간 걸로 기억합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오보와 2차 가해에 대해서 사과문 낭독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당시 거부하신 바 있죠?
엄청난 슬픔을 유가족과 함께 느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2025년 4월 4일 오후 9시 41분에 이진숙 위원장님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셨습니다. 역사에 죄송한 날이라고요? 무슨 의미죠? 윤석열이 역사에 죄송한 날입니까? 아니면 이진숙 위원장이 역사에 죄송한 날입니까?
답변할 수 없습니다.
이진숙 TV 채널 국민의힘 로고가 버젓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대구를 위해 진심으로 일한다고 써 있습니다. 사는 곳이 어디신가요?
서울입니다.
이진숙이 문제라면 좋아요 부탁드려요.